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스파키 댄스 그룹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멤버 개인 소개 한번 좀 가까이 와주세요. 연결이 잘 안 돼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칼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파키의 쭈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파키 일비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파키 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파키 스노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파키 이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로 중국 유학생들이 구성되어 있는 K-pop 커버 댄스 그룹이고요. 이번 신촌 공연은 저희 새로 팀을 만들어서 첫 번째 공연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여기 스캔해주시면 저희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 같은 계정 다 나올 수 있으니까 많이 팔로우해주세요. 저희 바로 다음 곡으로 넘어가겠습니다.